확인체크 123번. 다음 그림 같이 삼각형 OAB가 있는데 OB의 중점을 M, 그 다음에 선분 AM을 2대1로, AM을 2대1. 그럼 요 길이가 2가 된다는 거고, 요 길이가 3이 된다라는 거죠. 그거를 N이라고 했을 때 ON을 OA 벡터와 OB 벡터로 표현해 달라는 거야. 요 벡터와 요 벡터로 표현해 달라는 소리죠. O하고 N을. 자, 그러면 일단 요 벡터는 뭐냐면 이 벡터와 이 벡터를 몇 대 몇으로? 2대 1로, 요 벡터와 요 벡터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거고, 아니면 OM 벡터를 시작을 먼저 OM 벡터와 OA 벡터를 3대 2로 내분하는 벡터야. 그러니까 OM 벡터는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? 2분의 1 벡터 OB가 되겠죠? 자, 그러면 내분이니까 일단 더해. 더해. OM 벡터를 우리의 목표인데 그냥 더해. 얘를 이렇게 더해. 더하면 5죠. 그 다음에 거꾸로 반대편에 있는 놈하고 얘하고 얘를 곱해. 3 벡터 OA. 그 다음에 2하고 얘를 곱해. 이 반대편에 있는 요 놈하고 요 놈을 곱하면 벡터 OB. 그래서 x가 뭐가 되는 겁니까? X가 5분의 3이고 y는 뭐가 되는 거예요? 5분의 1이 돼서 답은 5분의 4가 되겠습니다.